삼십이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기술적인 용어 또는 전문적인 용어는 자주 종종 사용되는 설명하기 위해서, 묘사하기 위해서 동물의 숫자에 대한 판단을 묘사하기 위해서 자주 종종 사용되는 기술적인 또는 전문적인 용어는 입니다. Approximate Number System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어림수 짐, 짐작 능력인데 에이엔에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이 어림수 짐작 능력 에이엔에스가 제공하지 않는 것은 입니다. 정확성이에요. 이 어림수 짐작 능력은 보여줍니다. 특징적인 오류의 패턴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특징적 오류의 패턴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분별력, 숫자의 구별 능력이 어떻게 되냐? 덜 정확해진다는 거예요. 뭐함에 따라서? 그 수량이, 양이 get bigger, 점 더 커짐에 따라서. 그런데 이런 오류의 특징적인 이 오류의 이 패턴이, 이 패턴은 어떠냐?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모든 종, 테스트를 받는 모든 종에게서 동일하더라. 이 얘기, 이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숫자가 커질수록 그걸 숫자를 식별하는 이 능력이 덜, 덜 정확해진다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이런 특징적인 오류의 패턴인데 이 특징적 오류의 패턴이 테스트를 받는 모든 종에게 있어서 동일하더라. 그래서 그 예로 rhesus monkeys, 실험용 원숭이인데 이게 이제 붉은 털 원숭이 그리고 실험용 쥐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예시가 등장을 한 겁니다. 그럼 이제 붉은 털 원숭이는 붉은 털 원숭이는 분별할 수 있어요. 이에서 이를, 삼에서 이를, 사에서 삼을, 오에서 사를 구별할 수는 있는데 하지만 시작합니다. 실패하기를 시작을 해요. 어디로부터? 오 이상으로부터는. 이제 실험용 쥐가 있는데 이 실험용 쥐가 학습을 했어요. 누르도록 레버를 주어진 횟수만큼 사에서 이십사에 이르기까지 범위에 주어진 횟수만큼 레버를 누르도록 학습을 받은 이 쥐가 되었다는 거예요. 두드러지게 점점 덜 정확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반응에 있어서. 뭐함에 따라서? 그 숫자가 증가됨에 따라서 숫자가 막 십 이상부터 십오, 이십 이렇게 늘어날수록. 그래서 즉 부연 설명 뭐뭐 할 때 뭐뭐까지 뭐뭐 할 때쯤 끄트머리죠. 상단 끝, 그 범위의 상단 끝에 이를 때쯤에 그 쥐들은 어땠어요? 단순히 만들었다, 생산했다. 그 분포, 숫자의 분포만을 만들었다. 그 타겟이 되는, 즉 목표 타겟 주변의 숫자의 범위, 분포만을 생산했다. 이 말은 정확한 숫자를 못 눌렀다 이 얘기겠죠.
그래서 공통된 관찰입니다. that절 전체의 사실은 정확성, 동물의 숫자 감각의 정확성을 테스트할 때 숫자의 크기는 어떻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위에 있는 내용을 짤막하게 요약을 했으니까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고 내용 정리, 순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